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실전 기보 복기, 오늘은 사 급 바둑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복기 자체는 급수를 다양하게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급수와 상관없이 이 정확한 내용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뭐 약간 기력 높으신 분들도 시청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오늘 바둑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화점에서 네, 이쪽으로 이제 굳혀가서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 자, 이거는 이쪽 방향은 기본적으로 좋은 수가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 쪽에 너무 한 집이 뭉쳐 있으면 다른 쪽에 백집이 넓어져서 주도권을 뺏긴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흑이 여기서 만약 두고 싶다면 이쪽을 굳혀가는 게 조금 더 좋은 수예요. 어, 최근에 나왔던 재밌는 모양 중에 이 이창호 선수가 뒀던 바둑이었는데, 이쪽 삼 삼을 갔을 때 붙이니까 여기서 이제 뭐 뻗는 수 뭐 되게 다양한데, 그냥 단순하게 여기서 이쪽을 뻗어놓고 바로 삼연성을 피는 전법도 피더라고요. 오, 새로운 스타일의 삼연성이라서 되게 감명 깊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세력바둑 좋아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는 것도 꽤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서 이쪽으로 굳힌 방향은 잘못된 거, 굳히려면은 마주보는 쪽 아니면은 걸쳐가는 거를 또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어서 볼게요. 자, 여기서 걸쳐가는 수. 지금 이런 식으로 공격을 가면 백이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이것도 좋지가 않아요. 백이 간다면은 백도 이제 이런 데 굳혀가거나 아니면 걸쳐가거나 어디든 둬도 다 좋은데, 가장 하필 여기서 흑이 가장 강한 곳을 가까이 갔다는 거는 좋지 않다는 거, 네, 그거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여기서 흑이 붙이고요. 백이 여기를 뒀을 때 이제 이쪽을 공격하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되겠죠. 근데 이쪽을 걸쳐갔어요. 이 수도 결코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여기서 협공하는 수는 좋은 수인데 지금 이 돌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가는 수, 이거 뭐 프로기사들이 지금 많이 쓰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 유단자가 되시기 전까지는 정말 반대하는 수 중 하나예요. 이건 정확한 이해도가 없으면 쓰기가 오히려 더 어려워요. 언제든지 나중에 백이 여길 들어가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 붙임수는 안 쓰는 게 좋다. 단 우리가 공격이 가능할 때 이때만 사용하신다는 거, 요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걸쳐가는 수, 이 수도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뒀을 때 받아준다면 공격할 수 있으니까 좋은 수인데, 백도 여기서는 협공에서 나가는 게 좋은 수겠죠. 이 두 칸 협공 너무너무 잘 둔 수예요. 여기서 두 칸 협공을 해서 이 백 두 점을 지켜주면서 공격한다는 이 전법, 초반이 그래도 되게 잘 두고 있는 바둑이다 할 수 있는 거죠. 흑이 여기서 보통 삼, 삼은 잘 안 들어갑니다. 삼, 삼을 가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됐을 때 이 백 한 점이 한 칸 더 넓게 했기 때문에 효율이 더 좋다고 해서 여기서는 이렇게 삼, 삼을 가지 않고 양걸침을 하게 돼요. 실전에서도 양걸침을 했고요. 어, 이 수도 굉장히 잘 둔 수고, 백이 붙여갔을 때 여기서 이제 어떤 식으로 정석이 진행돼야 되냐면은 이제는 젖히고요. 그럼 뻗을 때 이제 이쪽 삼, 삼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 막을 때 연결해서 흑은 귀를 차지하고 백은 끊어서 이 한 점을 확실히 제압해 주는 거. 이후에 흑은 이제 선택지들이 있는데, 어, 여기 백세력이 너무 강해서 난 이 집을 깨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걸쳐 가시는 거고, 양쪽 모양을 크게 키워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아니면 난 초반부터 뭔가 전투적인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벌림이 네 칸이나 벌어졌기 때문에 여기를 바로 쳐들어가서 전투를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전에서는 네, 이쪽을 들어가서 약간 모양이 이제 더 재밌어졌는데, 백이 이제 귀를 막았으면 실리를 차지해서 훨씬 더 유리하게 판을 짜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중앙을 막아가지고 뭔가 흑이 실리를 계속 차지해가는 형태가 되고 있어요. 아, 여기서 흑은 고민할 게 없습니다. 여기 바로 막아가셔야 돼요. 여기 막아가야 이제 흑이 여기 실리를 챙겨 놓고 둘 수 있는데, 어쨌든 여기를 둔 순간 이 한 점은 폐석이에요. 이거 살리려고 하면 바둑이 확 말릴 확률이 너무 높아요. 근데 지금은 실전을 보시면은 여기서 이걸 뛰는 바람에 바둑 자체가 이제 꼬이는 거예요. 백이 바로 세점머리 두드려 가야죠. 네, 두드려 갔고요. 뻗고 이렇게 돼서 흑이 이제 살려주세요 꼴이 됐는데, 지금 이 십칠로 뛴 수가 너무 악수죠. 하, 젖혀서 호구 치는 것까지. 자, 여기서 보시면은 흑이 그냥 이렇게 활용해 놓고 나중에 이 돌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뭐 어깨를 짚어 탈출하는 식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걸 뛰니까 이 돌이 계속 부담이 되죠. 이렇게 당하니까 계속 말리는 거예요. 흑은 지금이라도 이렇게 두 칸을 띄어서 뭔가 중앙으로 도망가 주는 게 그나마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실전에서는 이쪽을 막았죠. 이게 습관이에요, 여러분. 여기를 뒀을 때 당연히 들여다봤으니 막아야지 하는 건데, 반대편에 우리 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백돌이 있어서 지금 내 돌이 급해 죽겠는데 막는 거는 그냥 두시다가 자연스럽게 손 따라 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막으면은 네, 뻗어야겠죠? 아, 여기서 이었어요. 이거는 악수입니다. 악수. 사활관계에서 좋지가 않아요. 어, 백이 막아가니까 지켜야 된다, 이거예요. 자, 요거를 한번 살펴보면, 자, 여기서 다시 볼게요. 여기서 이었을 때 막으면 여기서 흑이 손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흑이 손을 뺀다면 사활은 항상 공격하실 때 궁도를 먼저 좁혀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백이 만약 궁도를 좁혀 간다면 이거는 어, 그냥 뭐 이런데 한 대 맞는 순간 버텨야 되는데, 언뜻 보면 빛 같지만 이쪽이 단수가 돼서 다 죽는 모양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지켜주셔야 되는데, 아까 보세요. 여기 이렇게 연결하지 말고 흑이 이쪽을 뻗어갔으면 막아도 손을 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손 빼면 똑같은 모양인데 지금 잡으려면은 뭐 이 정도 이제 급소를 찾아둬야 될 것 같은데, 찝어간다면 백이 연결할 때 지금은 이런 식으로 이어서 진행한다면은 흑이 손쉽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귀에서 뭔가 내 돌이 사활이 걸렸을 때 무조건 잊지 말고 뻗어야 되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이 궁도 관계를 잘 보셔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 잊지 않고 넘어가시면은 오늘 복기 영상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이어서 결국 여기서 선수까지 다 뺏겨버리고 여기 두드려 맞으니까 지금 흑이 거의 망한 꼴이 돼 가고 있는 거죠. 지금 움직인다고 계속 움직이는데 백이 공격을 되게 잘 하고 계세요. 이제 여기서 이쪽 벌려주면 더 효과적일 텐데 요거는 약간 이제 너무 깊숙해서 흑이 역으로 이용할 확률이 높아요. 또 이렇게까지 돼서 사실상 흑이 좀 많이 망한 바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백이 여기서 이제 다른 자리, 큰 자리를 가게 되면은 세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둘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백이 이쪽 간 거는 사실상 뭐 그렇게 둘 만한 수는 아닌 것 같고요. 흑이 가니까 붙여가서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어, 요것도 잠깐 보고 넘어갈까요? 자, 이거는 내 돌이 약할 때 타겟 수순이에요. 두면은 젖혀서 이제 진행하거나 아니면 젖히면은 뻗고 나가서 진행한 건데, 지금은 백이 전혀 약하지가 않아요. 저라면은 오히려 이쪽, 이쪽을 씌워가서 이 흑이 아직 못 살았다고 너 빨리 살아 강요해주고, 이게 어떻게든 살아서 선수를 잡는다면 또다시 이 흑을 계속 공격하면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를 붙여주는 수는 흑을 뭔가 강력하게 해주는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젖히고 이렇게 둬서 흑이 한 칸을 떴는데, 어, 여러분들 항상 아셔야 되는 게 두 점머리는 두들기시는 거 잊지 마세요. 두들기고 한 번 더 두들기세요. 이렇게 되면 백이 계속 눌리는 형태가 돼서 뭔가 흑이 이 곰마가 확실히 조금 더 도움을 많이 받고 바둑이 약간 풀리는 형태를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다고 해도 백이 그렇게 나쁜 모양은 아니에요. 지금도 흑보단 백이 훨씬 좋은 바둑입니다. 여기서는 그런데 한 칸을 뛰게 되니까 이쪽 백이 튼튼해져서 흑이 재미가 없다는 소리죠. 지켜서 이제 진행이 된 건데 여기서 백이 괜히 깊숙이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는 이미 뭐 지금은 여기 삼 삼 파는 수도 생각할 수 있고 아까처럼 덮는 수, 그리고 그냥 이 정도만 가도 백이 충분히 잘 둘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는 너무 깊죠. 자, 흑이라면 이 모양 어떻게 공격해야 될까요? 어떻게 보면 흑한테 약간의 기회가 왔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붙이는 수는 백이 이렇게 더 주면 좋은데 백이 여기를 둘 이유가 없어요. 그냥 이 정도 뻗어주고 이런 식으로 막 무식하게 뛰어가기만 해도 백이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 공격을 한다면 협공을 해서 공격하는 수가 조금 더 좋은 수가 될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파도 무식하게 막 들어가는 수단들이 있기 때문에 뭔가 붙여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단수 치고 이럴 때 이렇게 쳐서 이제 전투가 진행이 될 수 있는 거죠. 단수 치면은 흑도 이어서 이제 이 다섯 점을 좀 강하게 공격하는 이런 작전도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쨌든 일로 붙여가고 손을 뺐으면 백이 확실한 승기인데 뻗어서 협공까지 이제 진행이 된 거죠. 어, 제가 복기 영상은 수순을 거의 뭐 중반전 완전 깊숙이는 안 가고 초반, 초중반까지만 찍기 때문에 오늘 요거까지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백두 점 그냥 포기할 수는 없죠. 백으로 만약 타개를 한다면 어, 저라면은 여기 이쪽을 들어가는 수, 붙임수 등 수단들이 되게 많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편하게 하실 만한 수는 삼 삼 가는 거. 항상 이 입구자 붙이면은 삼 삼이 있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흑이 지금 막아간다면 여기 젖혀 놓고요. 그냥 젖히면 안형을 너무 많이 주기 때문에 흑도 버티는 수단이 있는데 굳이 막 이렇게 내려가면서 막 두 집만 주세요 하지 말고 봉쇄만 탈출해 주시면은 충분히 둘 수 있는 거예요. 근거를 뺏어간다 해도 하나 집어놓고 이런 식으로 탈출해 준다면 백이 별로 어렵지 않게 타개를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앞으로도 이런 실전 바둑, 어, 급수별로 제가 뭐 한 십 급에서 일 급 사이 정도를 주기적으로 이제 복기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기력 향상할 수 있도록 계속 도움되는 실전 바둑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